금 한 돈에 100만 원? 지금 골드바를 사면 정말 부자가 될까요? 안녕하세요. 골드리치TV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안전한 자산관리를 위해 매일 최신 금시세와 투자 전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금 가격이 정말 무섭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먼저 현재 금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9월 기준으로 국제금 가격이 온스당 3,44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작년 같은 시기에 비해 무려 37%나 상승한 가격입니다. 국내 금시세로 환산하면 한돈, 즉 3.75g당 60만 원을 훌쩍 넘어섰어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금 가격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JP모건에서는 올해 말까지 금 가격이 온스당 3,675달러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이를 한돈 가격으로 환산하면 정말 70만 원에 육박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2026년까지 금 가격이 온스당 5,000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정말로 금 한 돈에 100만 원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금 가격이 폭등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정책입니다. 현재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 압박과 경제 둔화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어요. 금리를 내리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금의 매력이 높아지거든요. 실제로 작년 9월 연준이 금리를 50베이시스 포인트 인하했을 때 금 가격이 급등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중동 지역의 불안정도 여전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인 금으로 피난처를 찾고 있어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독립성에 대해 언급하면서 달러 약세가 이어지고 있고, 이는 금 가격 상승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러시입니다. 올해 1분기에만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244톤 이상의 금을 구매했어요. 이는 최근 5년간 분기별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특히 아세안과 브릭스 국가들이 탈달러화 정책의 일환으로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어요. 미국 달러가 글로벌 외환보유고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47% 아래로 떨어진 반면 금의 비중은 20%에 근접하고 있다는 통계가 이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지금 이 시점에서 골드바에 투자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미 많이 오른 금값이 더 오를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전히 기회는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금 투자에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골드바 투자의 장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화폐의 구매력은 떨어지지만 금은 실물 자산으로서 가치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둘째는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입니다. 주식이나 채권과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위험 분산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는 유동성입니다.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환금성이 뛰어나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는 보관 문제예요. 집에 보관하기에는 도난의 위험이 있고 은행 금고를 이용하면 보관료가 나갑니다. 둘째는 이자나 배당 수익이 없다는 점이에요. 예금이나 주식과 달리 보유만으로는 추가 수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셋째는 세금 문제입니다. 5년 이내에 매도하면 양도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현명한 골드바 투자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적정 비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 정도를 금에 투자할 것을 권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분할 매수입니다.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일정 기간에 걸쳐 나누어 사는 것이 가격 변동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국금거래소 인증을 받은 업체를 이용하시기 바라요. 지금 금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은의 움직임이에요. 현재 금과 은의 가격 비율이 105대 1 정도인데 이 비율이 64 이하로 떨어지면 은의 강력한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어요. 태양광, 전기차 오지 등 첨단 산업에서 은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2025년 은 가격이 온스당 $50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골드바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시기의 문제입니다. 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해서 무작정 투자하기보다는 시장 상황을 잘 보고 판단하셔야 해요. 특히 2025년 하반기에는 일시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도 있다고 일부 전문가들이 경고하고 있거든요. 또한 투자 방식도 다양하게 고려해 보세요. 실물 골드바 외에도 금 펀드나 금 ETF 같은 간접 투자 상품들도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은 보관의 부담은 없지만 수수료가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는 절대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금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해서 FOMO, 즉 놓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성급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면 안 돼요. 본인의 재정 상황과 투자 목표를 명확히 하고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골드리치TV에서 전해드린 금 투자 인사이트였습니다. 금 한 돈에 100만원 시대가 정말 올지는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현재 금 시장의 펀더멘털은 상당히 견고해 보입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위험이 따르는 것이니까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전한 투자하세요.